공인중개사 민법 기출지문 열한 번째 시간 무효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구 개년 기출선지에서 유사한 지문을 모아서 모두 옳은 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타 자격시험 이십일 년 기출선지를 확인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무효, 공인중개사 기출문장입니다. 무효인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으며 누구라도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그러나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고 인정될 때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않는다. 무효인 법률행위에 따른 법률효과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위법행위가 있더라도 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불공정한 법률행위로서 무효인 경우 무효행위 전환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폭리행위로 무효가 된 법률행위는 다른 법률행위로 전환될 수 있다. 무효인 가등기를 유효한 등기로 전용하기로 약정하면 그 가등기는 그때부터 유효하며 소급하여 유효한 등기로 전환될 수는 없다. 매도인이 통정한 허위 매매를 추인하여도 그 효력이 생기지 않으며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한 때에는 새로운 법률행위로 본다. 무효행위임을 알고 한 무효행위의 추인은 소급효가 인정되지 않는다. 무효인 법률행위를 사후에 적법하게 추인한 때에는 새로운 법률행위를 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추인 요건을 갖추면 취소로 무효가 된 법률행위의 추인도 허용된다. 사회질서의 위반으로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무권리자에 의해 체결된 법률행위는 무효이며 이를 통해 이루어진 거래 상대방 명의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는 원인 무효의 등기에 해당되어 무효이다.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는 권리자가 추인할 수 있고 추인하면 권리자 본인에게 계약시로 소급하여 그 처분행위의 효력이 발생한다. 권리자는 무권리자가 체결한 거래의 상대방에게 소유권에 기한 방해 배제를 청구할 수 있다. 권리자가 자신의 피담보 채무를 인정하고 변제한 경우 권리자는 무권리자에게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갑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그 소유 토지에 관하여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대한 옳은 문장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매매계약은 유동적 무효의 상태에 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기간이 만료되었으나 재지정이 없는 경우 계약은 확정적으로 유효로 된다. 관할관청의 불허가 처분이 있으면 확정적 무효이다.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 경우 그 계약이 무효로 되는데 책임 있는 사유가 있는 자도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매수인과 매도인은 토지거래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가 있다. 매수인의 계약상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매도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없고 토지거래허가 신청에 대한 협력 의무의 이행을 거절할 수 없다.
토지매매 계약이 현재 유동적 무효 상태라는 이유로 매수인은 이미 지급한 계약금 등을 부당이득으로 반환 청구할 수 없다. 매수인은 토지거래 허가가 있을 것을 조건으로 하여 매도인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의 이행을 청구할 수 없다. 을이 병에게 그 토지를 전매하고 병이 자신과 갑을 매매 당사자로 하는 허가를 받아 갑으로부터 곧바로 등기를 이전받았다면 그 등기는 무효이다. 이미 매도된 부동산에 관하여 매도인의 채권자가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설정된 저당권은 무효이다. 사회질서에 위반한 조건이 붙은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불법 조건이 붙은 증여계약은 무효이다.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강행법규에 위반한 매매계약은 무효이다. 처음부터 허가를 잠탈할 목적으로 체결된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의 토지거래계약은 확정적 무효이며 추인할 수 없다. 원시적, 객관적 전부불능인 임대차 계약은 무효이다. 지역권의 저당권을 설정하는 계약은 무효이다. 무허가 음식점의 음식 판매 행위는 단속규정 위반이므로 유효이다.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자신의 공유 지분에 대해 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는 유효이다. 존속기간이 영구적인 구분지상권 설정 계약은 허용되므로 유효이다. 임대인의 동의 없는 임차인의 전대차 계약은 유효이다. 지금부터는 타 자격시험 이십일 년 기출선지를 모두 옳은 문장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사 이십일 년 기출문제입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이면 그 전부가 무효로 되는 것이 원칙이다. 의사무능력을 이유로 법률행위가 무효인 경우 의사무능력자는 그 행위로 인하여 받은 이익 전부가 아니라 현존하는 한도에서 상환하면 된다. 무효인 법률행위에 대해 당사자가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면 소급하여 유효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법률행위로 본다. 불공정한 법률행위로서 무효인 경우 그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에 의하여 유효로 될 수 없다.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인 경우 그 무효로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세무사 이십일 년 기출문제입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고 인정될 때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않는다. 무효인 법률행위가 다른 법률행위의 요건을 구비하고 당사자가 그 무효를 알았더라면 다른 법률행위를 하는 것을 의욕하였으리라고 인정될 때에는 다른 법률행위로서 효력을 가진다. 무효인 법률행위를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한 경우 그 무효 원인이 소멸되기 전이라면 새로운 법률행위로 볼 수 없다. 무효행위의 추인은 단독행위로서 묵시적인 방법으로도 할 수 있다. 유동적 무효 상태의 거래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 경우에는 확정적 무효로 됨에 있어서 귀책 사유가 있는 자라고 하더라도 그 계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공인노무사 이십일 년 기출문제입니다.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가 취소된 후에도 무효행위의 추인 요건을 갖추면 다시 추인될 수 있다. 무효행위의 추인은 묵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무효행위의 추인이 있었다는 사실은 새로운 법률행위의 성립을 주장하는 자가 증명하여야 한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불공정한 법률행위에는 무효행위의 전환에 관한 민법 제백삼십팔 조가 적용될 수 있다.
변리사 이십일 년 기출문제입니다. 갑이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 있는 그 소유 토지에 관하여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 대한 옳은 문장입니다. 매도인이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하지 않으면 매수인은 매도인에 대하여 협력 의무의 이행을 소구할 수 있다. 매도인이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더라도 매수인은 이를 이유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매도인과 매수인이 허가 신청 절차 협력 의무의 이행 거절 의사를 명백히 표시한 경우 매매계약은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다. 매매계약이 매수인의 사기에 의해 체결된 경우 매도인은 토지거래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사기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함으로써 허가 신청 절차의 협력 의무를 면할 수 있다. 중간 생략 등기의 합의에 따라 을로부터 병에게 허가 없이 그 토지가 전매된 경우 병은 갑에 대하여 직접 허가 신청 절차의 협력 의무 이행 청구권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없다. 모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